네, 안녕하세요. 코인 트레이더 아톰입니다. 오늘은 그로스톨 코인 분석해드릴 건데요. 결과적으로 지금 박스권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이건 시작일 뿐이고 곧 반등의 움직임이 시작될 예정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면 제일 중요한 이 그로스톨 코인의 정확한 반등 타이밍과 목표 가격까지 바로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설명해드리면 제가 이 유월 말 저점이었죠. 제가 정확히 타이밍을 한번 잡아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숫자 일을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정확한 매수 시점 알려드렸고 실제 차트를 보시면 그날부터 유의미한 수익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타이밍을 잘 지켜주신 분들 다 좋은 결과를 가져가고 계십니다. 저는 다른 분들과는 다르게 항상 정확한 타이밍과 가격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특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그로스톨 코인의 정확한 반등 시점과 목표 매도 가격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만 딱 보내주시면 빠르게 문자 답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왜 지금이 기회냐? 이걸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이 반등의 중심에는 바로 재단의 buyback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buyback이 뭘까요? 쉽게 말해서 코인을 만든 재단이 직접 자기네 코인을 사들이는 거예요. 이게 왜 강력하냐면 이 코인의 시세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유일한 합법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코인의 물량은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재단이라는 큰 손이 자기네 코인을 갑자기 대량으로 사들이기 시작하면 시장에 남은 물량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희소해지니까 가격이 폭등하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재단이 자기들이 매집한 코인을 통째로 소각까지 시켜버려요. 이렇게 되면 코인의 전체 물량은 더 줄어들게 되니까 미친듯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지금 보여주는 거래량은 단지 시작의 신호일 뿐이고요. 본격적인 buyback에 들어가면 진짜 폭등이 시작이 됩니다. 과거에도 이런 buyback과 소각의 이슈 때 정말 많은 코인 부자들이 탄생을 했어요. 하지만 이게 물론 큰 수익의 기회긴 한데 이 타이밍이라는 걸 잘못 잡으면 오히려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들어가는 시점을 정확하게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타이밍을 정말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토큰 소각 실제 기사 가져왔는데 보시면 위믹스는 해킹 사태 수습책으로 코인 buyback을 추진했어요. 무려 백억 원 규모로 진행했고 그 외에도 무브먼트, 유니스왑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buyback 소각 발표 이후에 엄청나게 폭등을 했다는 거예요. 제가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지만 buyback이랑 소각이 왜 중요하냐? 회사가 자기의 코인을 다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 가격이 저평가다. 그래서 회사에 자금을 써서라도 물량 회수하겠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도 그런 모습에 신뢰를 하고 기대를 하기 때문에 매도 압박도 줄어들고, 여기에다가 소각까지 들어가 버리면 총 발행량이 줄어드니까 공급은 줄어드는데 호재가 붙어서 수요까지 늘어난다? 다들 사겠다고 난리 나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공급 감소와 수요 증가의 관계를 파악을 해주시고요. 자, 아직도 고민을 하실까봐 재단의 공식 자료, 비공개 소각 일정까지 같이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지금도 수많은 재단들이 buyback 일정, 소각 일정을 계속 확정을 내고 있고, 확정된 호재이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주셔야 하고, 만약 buyback이나 소각 이벤트가 생각보다 강하게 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리스크 측면에서 잘 되면 대박, 안 돼도 본전이기 때문에 기회가 올 때마다 잡으셔야 한다고 제가 몇 차례 강조를 해서 드렸던 거예요. 특히 이 비밀 소각 일정 같은 경우에는 단 삼에서 칠 일 사이에 추가로 공개되는 메이저 코인들의 리스트 정보에 대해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buyback 일정 또한 파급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돈 만 원만 넣어도 대박날 이번 기회에 미공개 소각 코인 리스트, 평단가 피드백, 실시간 폭등주 알림, 긴급 공지까지 이 하단의 번호로 문자 일만 보내주시면 실시간 문자 시스템으로 전송 드릴 건데요. 절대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바로바로 시원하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얘가 무슨 얘기 하나, 무슨 정보 가지고 있나, 제발 단 한 번만이라도 시험 삼아 보내보세요. 저의 이제 개인 번호기 때문에 장난 전화는 좀 하지 말아주시고, 정말로 기회를 잡아보고 싶으신 분, 이번 기회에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꼭 연락을 주세요. 이미 일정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춰서 연락 주시는 분들이 수익을 먹고 나갈 수 있는 변동성 굉장히 높은 장이니까 고민은 짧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코인 분석부터 호재 정보까지 알려드렸고, 내일도 양질의 정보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아톰이었습니다.